그동안 대한민국에서 가장 먼저 탄소 중립, carbon free island를 10여 년간 선도해온 그 정책, 그 자체로도 압도적으로 선도적이고 훌륭했습니다만, 이번에 새로운 에너지 대전환에 담긴 내용은 과거에 재생에너지와 전기 자동차, 그러니까 전력과 수송에 좀 초점을 둔 제주의 에너지 자립을 위한 노력이었다면, 이번에 그린 수소 글로벌 허브로 도약하기 위한 제주의 이번 비전은 대한민국을 넘어서서 제가 자신합니다. 아시아에서 가장 앞선 세계적인 사례입니다. 얼마 전 미국의 이 백악관에 바이든 대통령이 기후 특사로 임명한 최고위층이죠. 존 포데스타 특사가 한국을 방문해서 저와 면담을 가졌습니다. 우리가 2030년 국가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달성하는데도 무척 어려운데 벌써 국제사회는 2035년에 상향된 목표를 제출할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우리 제주지사님께서 두바이 기후변화 총회 오셔가지고도 큰 연설도 하시고 많은 분들을 만나셨는데 내년 2월까지 제출을 해야 돼요. 존 포데스타 특사가 한국의 계획을 물었을 때 제가 만약 오늘 제주의 이 비전을 미리 좀 알았더라면 제주의 케이스가 있습니다라고 큰 소리 쳤을 텐데 다음에 만나면 반드시 자랑하겠습니다. 예. 이 아름답고 깨끗한 제주의 빛과 바람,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 계신 제주를 이끌어 가시는 모든 분들, 여기 김경학 도의회 의장님도 와 계십니다만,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지사님의 통찰력 있는 진취적인 리더십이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비전 선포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오 지사님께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 그리고 이 자리에 이제 사실 벌써 한국에 오신 지 4년이 됐습니다만 중국의 그 왕루신 총영사님 와 계십니다. 얼마 전에 시진핑 주석께서 중국이 갈 길은 질 높은 성장과 질 좋은 환경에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바로 제주가 가고자 하는 길이고 그것이 바로 한국 녹색 성장이 추구하는 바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2021년으로 기억합니다. 이 제주의 사례는 이미 국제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P4G라는 Partnership for Global Goals and Green Growth라는 국제적인 그룹에 큰 상을 받았는데요. 내년에는 그게 영국 글래스고에서 했습니다만 내년에는 베트남에서 세계 각국의 정상을 모시고 하는 P4G 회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제주도가 내년에는 정말 최우수상을 받을 것 같습니다. <laughs> 하지만 이 또한 처음 가보는 길이지요. 아까 영상을 통해서도 잘 봤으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제주 에너지 전환 시나리오 비전을 특히 직접적인 부처가 이제 산업자원부이기 때문에 산업자원부의 가장 핵심적인 정책 담당자랑 얘기를 나눴습니다. 우리가 2035년 되면 계획대로라면 7기가 이상의 재생에너지 생산 설비가 갖춰지고 또 6만 톤가량의 그린 수소가 생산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제주도가 이제는 에너지를 수출하는 곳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무도 믿지 않았던. 그럴 때 제가 그 당국자랑 나눈 얘기인데 제주도는 과연 그럴 때 어떤 길을 통해서 육지로 전력을 보내겠느냐, 그걸 지금 그리고 있어야 됩니다. 지금 완도로도 하나 선이 열리지만 그것이 부울경이 될 수도 있고 수도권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또 하나의 새로운 길이 되겠죠. 또 다른 면으로는 지금 RE100이라고 익히 들으셨을 겁니다. 재생에너지로서 제품을 생산하는 그런 수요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RE100을 필요로 하는 기업들을, 산업을 제주에 유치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전략이 될 것입니다. 제주도가 녹색으로 가면서 부자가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산자부에서 이 고위급 실무적인 차원은 물론이고 제주의 이 에너지 산업 비전을 위해서 정책 dialogue를 제대로 개설하겠다, 이런 얘기를 듣고 왔습니다. 우리 김희집 교수님 많은 역할 부탁드립니다. 제가 지난주에 국제에너지기구의 글로벌 에너지 커미션 위원으로 위촉이 돼서 한번 그 서밋에 참석을 하고 왔는데요. 여러분들 AI 얘기 요새 많이 듣고 계시지 않습니까? 정말로 깜짝 놀랄 속도, 깜짝 놀랄 정도로 AI가 기후 에너지 솔루션으로 급부상하고 있다는 것이 바로 국제에너지기구의 분석입니다. 제주가 지금 풍력, 애써서 풍력 발전, 태양광 발전 통해서 재생에너지를 발전을 했다가 출력 제한하는 curtailment라고 하죠. 그런 것도 AI를 통해서 사전에 날씨도 예측하고 전력 수요도 예측하고 전력망도 관리하는 그런 시대가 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를 들면 풍력 같은 경우 이 데이터 포인트가 전 세계적으로 4천억 개 이상씩 쌓이고 있다고 하는데 이런 데이터 관리를 할 수 있는 것도 인공지능입니다. 그리고 제주의 전기차가 전력망하고 연결될 수도 엄청난 데이터의 처리가 필요한데 AI가 할 수 있는 시대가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AI 또한 따라서 제주도가 선도할 것입니다. 그래서 파티 비롤 IEA 사무총장이 이제 한국에 가을에 오실 텐데 우리 지사님과 면담을 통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그런 조언을 해 주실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실 2주 뒤에 로테르담에서 열리는 세계 그 수소 서밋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정책 발표를 많이 했는데 구체적으로 무슨 얘기를 해야 되나? 지사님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가서 얘기할 거리를 주셨습니다. <laughs> 이 모델은 우리 대한민국 윤석열 대통령께서 역점을 두고 계신 carbon free 에너지의 선도적 모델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원 구성 문제 등등으로 국회의원 세 분은 오시지 않았는데 이 분야만큼은 제가 따로따로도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우리 제주의 국회의원 세 분이 정말 한 마음 한 뜻으로 제주도가 대한민국 그리고 아시아, 더 나아가 세계를 선도하는 사례가 되도록 힘을 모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몇 주 뒤에 분산에너지 특구를 이제 겨냥한 그린수소 국제 컨퍼런스가 열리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때 또 뵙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제주가 미래입니다. 감사합니다.